이번에는 그 간단하게 콘크리트 옹벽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계단 난간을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 진행 방향에 어, 일반적인 이제 계단에 보면은 이제 콘크리트 계단이 없어요. 이제 콘크리트 난간이. 이런 경우에 어떻게 설, 어, 콘크리트 옹벽을 설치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유리와 금속이라는 게 있거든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거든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게 아니고 유리가 아니라 콘크리트 옹벽으로 그냥, 그냥 쫙 민자로 좀 민 건데, 이게 지금 이제 난간이 위로, 지금 밑에 떨어졌죠. 이거 지금 난간 속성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미리 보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게 지금 여기 영이니까 이게 한 팔백오십 정도 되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너무 올라갔네. 예. 칠백오십 정도 하면은 <clears throat> 떨어졌고요. 좀 이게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요. 칠백 정도? 이 정도 됐고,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요게, 어, 우리가 원하는 게 이제 여기 위치가 좀 틀려요. 잘못됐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쓰리디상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한데, 위치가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핸드레일에 보면은 위에가 이제 뚜껑이 있고 뭐 이렇게 위 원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뚜껑이 있다라는 이게 아마 요거 같아요. 요거. 요게 오른쪽으로 이제 지금 플러스니까 이 오른쪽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마이너스 한 백 정도 넣으면은 요 정도 들어갔고, 이게 마이너스 백인데 요것도 지금 위치가 이렇게 너무 바깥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요것도 마이너스 백 정도 넣으면은 이게 딱 들어갔어요. 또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요게 우리 재질이 요게 아니고 콘크리트가 되려면은 이게 이거잖아요. 예, 재질이 지금 유리로 되어 있는데 기존 데이터 중에 아마 콘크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콘크리트가. 예, 그럼 이제 콘크리트가 됐고, 어, 여기 위, 이게 좀 작죠. 이게 보시면은 여기 이거 프로파일 더블 클릭하면은 지금 기준 위치가 중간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게 되겠죠. 하단으로 바꾸고 길이 유지는 이제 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높이가 칠백칠십은 그대로 놔두고 일 센티미터니까 너무 작겠죠? 백 정도 해볼까요? 이것도 백 정도 됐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위치가 좀 안 맞죠? 이것도 중간으로 하기 때문에 한 오십 정도? 음, 이렇게 숫자, 숫자로 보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됐고, 네.
영으로 해서, 아, 위치가 저기 프로파일을 오른쪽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영으로 맞추는 게 맞은 것 같아요. 네, 됐고, 난간 요게 그 핸드레일도 어, 안쪽이면 좀 편하고요. 밑에 클릭하셔가지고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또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제 이게 여기까지 벽 매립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다 누르면 안 되거든요. 예, 이게 여기서 가다가 멈춰야 돼요. 그럼 이제 끝부분 있죠? 끝부분이 일단 뚜껑 요거부터 요거부터 할게요. 이게 다 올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한 오 미터 해볼까요? 이렇게 떨어졌죠? 이런 식으로. 제가 보기엔 마이너스 삼천팔백 정도? 한 요 정도? 예. 조금 더 가시려면은 또 계속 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삼천칠백, 예. 마이너스 삼천육백. 이게 딱 붙어주셔야 되고, 여기 좀 공간 띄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여기 요, 요 손잡이 있죠. 요것도 똑같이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천육백 하면은 똑같이 맞춰, 맞춰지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원했던 콘크리트 옹벽이 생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났죠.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벽 매립 부분에서는 멈춥니다. 자동으로요. 예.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예, 예, 콘크리트 난간 옹벽을 생성하는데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추가 질문 있으시면은, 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